뜻을 담아 이 패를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노소의 에스엔에스 마케팅 스터디 회원 일동. 박수. 박수. 자, 꽃다발은 이경남 홍보, 홍보국장이 해주시겠습니다. 많이 찍어요, 사진. 많이 찍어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제가 이 스터디를 처음 접하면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블로그 마케팅이 저희 가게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지금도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시기에 나라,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으니 일 년 동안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은정 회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공개하지 마시고, 자, 꽃다발 우리 그 이 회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노소의 구회 구기 이은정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와, 힘이 납니다. 힘이 나. <laughs> 이십오 년도 스터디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힘이 막 그냥 솟아오르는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 또 잘해주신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스터디 그냥 일반 회원으로 그냥 공부 시작해서 공부가 좋아서 하다 보니 어, 노소의 그 에스엔에스 마케팅 이거를 통해서 제가 빛났던 하루가 이십이 년도 많이 빛났죠. 우리 이영 교수님 여기 계시지만 노사정을 통해서 제가 좀 많이 빛났습니다. 근데 올해도 마찬가지로 또 이 노소의 이 마케팅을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저를 찾아주시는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뭐 블로그를 보거나 아니면 저에 대한 어떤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또 다시 또 저한테, 어, 사월 십삼일 날 다시 나는 영업인이다 해서 섭외가 들어와서 또 다시 찍습니다. 자, 마케팅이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어, 제가 제일 처음에 아마 이십사 년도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나가 누구인지 앞에 섰을 때 내가 어떤 사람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이거 뭐 조그만 뭐 이런 거 해요. 그래서 말할 수, 말할 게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저는 몇 년 차 어떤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그 사람이 누군지 앉아 계신 분들이 알고 다시 또 그것이 또 그 뭐 마케팅 어떤 그런 부분으로 섭외가 들어오거나 나를 알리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어, 여기 노소에 지금 여기 와 계신 모든 분들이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업장에 지금 좀 많이 힘들잖아요. 물가적으로 아니면 뭐, 어, 인, 인원을 고용해서 사용하는, 저기 뭐야, 그 같이 운영하는 그런 부분들이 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십오 년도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어, 스터디는 이 마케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업장에 훨씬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 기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잘 부탁드리고요. 아직 여기 회원가입 안 하신 분도 계시죠?
네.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분 계시네요.
네. <laughs>
너무 정확하신데?
아, 좋아요.
어.
<laughs> 스터디에 오시면 여러분들한테 꿈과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그건 제가 자부합니다. 왜? 제가 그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마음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laughs>
아유, 그만하세요.
꺼지지 마라.
그 노소, 노원구의 그 수준이 낮아지는 겁니다. 자, 먼저 사 대 이정훈 회장님, 작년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 좀 어려운 환경 가운데 본인의 사업과 이 스터디를 고민해 가면서 굉장히 힘든 과정을 겪었으리라 아, 들었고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잘 마치셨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취임을 하시는 이은정 회장님께 잘, 어, 이 자리를 내어주셔서 이 노소회가 더욱 빛나고 스터디가 더욱 값져졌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취임하시는 이은정 이사, 어, 어, 회장님은 남다르세요, 이분은. 열정이. 가지고 있는 카리스마도 대단하시고, 또 배우고자 하고, 또 남들과 공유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그, 이렇게 파트너십을 잘 맺고 계시는 분이라서 아마 여러분들 올 한 해 굉장히 노소회가, 어, 스터디가 잘 발전하리라 저는 의심치 않습니다. 특히나 작년 한 해 고생하신 임원님들, 그 다음에 올해 새롭게 구성된, 어, 우리 사무국장 김길문 사무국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권금순 감사님, 그 다음에 우리, 어, 김소연 수석 부회장님과 그 다음에 김강중 수석 부회장님, 왜 다수가 계시지만 일일이 호명하지 못하는 시간이 허락지 않아서. 아무튼 여러분들은 제가 당부하고자 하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이 계속 보시는 분만 보시면 발전이 없어요.
안 돼요.
그래서 올 한 해 우리끼리만의 리그가 되지 않게 많은 회원을 좀 확보하시는데, 어떻게 하느냐, 누구를 잡아들이느냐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요. 각종 행사에 다양하게 참석을 하셔서 또 우리 스터디를 많이 홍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회원이 영입이 되고 그 회원들을 깨우쳐서 또 더 나은 우리 노소회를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고요.
또 하나 각 기수 활동을 좀 게으르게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결국에는 기수가 흔들리면 노소 회원이 다 빠진다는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수도 한정이 돼 있습니다. 일기가 열두 명이 시작했으면 그 열두 명은 끝난 거예요. 더 이상 회원을 모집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기수에서 좀 활약을 좀 부탁드리고 기수가 똘똘 뭉친 후 스터디에 참석하시고 산마루에 참석하시고 노소골에 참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엄원길 그 산악대장이 정상에 올라서 아 만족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정상을 그때 계획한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 그 에스엔에스 이 온라인 마케팅 최고 권위자이신 우리 이영현 이사장님은 아마 그 자리에 올라왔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듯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여러분들이 그 유명세를 그냥 이름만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분의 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받아서 녹여서 각 사업장을 좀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작년에 특별하게 노년에 불구하고 노역장을 가지신 우리, 우리 저기 사무국장님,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요. 나남균 사무국장님 정말 고생하셨다는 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스터디는 영원할 겁니다. 우리 노소회가 영원하듯이요. 아무튼 우리 이은정 이사님, 이사장, 아, 회, 회장님 잘, 아, 앞으로 이사장님 될 것 같아요.
이사, 이, 이사, 이.
<laughs> 어, 다음은 우리 스터디를 위해 아낌없는 사랑을 담아 배움을 실행할 수 있도록 매년 특강으로 응해주시는 어, 노소의 그 삼 대 이사장을 역임하신 이영현 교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정훈 회장님 고생 많으셨고, 또 사 대 이정훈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집행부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이제 뭐 이은정 또 회장님이 또 버튼을 이어받아서 뭐 열심히 하시리라 믿고, 또 뒤에서 최대한 뭐 도울 수 있는 부분 있으면 <laughs> 최대한 돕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강의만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 이분이 수석부회장님이세요?
네.
어, 잘하실 것 같네요. <laughs> 하여튼 뭐 저, 제가 드릴 말씀은 뭐 제가 또 실행부역 아닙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실행으로 여러분들 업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는 끝이다.
저 누군지 알죠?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예, 아유.
아, 이게.
몰라요.
제가 어, 처음 여기 스터디 왔을 때 네 명, 세 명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
제대로 해주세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또 우리 교수님 워낙 잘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뒤에 발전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항시 좋은 건 오늘 또 내일 또 곧, 곧 실행을 해야 된다는 거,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 실행을 잘하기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들어가지 마세요. 같은 공금순입니다. 이은정 회장님 축하드리고요. 여기 노소에 우리 스터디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사기고요. 한 칠, 팔 년 됐나 봐요. 됐나? 그쯤 됐나? 한 육 년? 육 년은 된 것 같아요. 아마도 처음 그 스터디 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제가 만년 과장이거든요. 근데 그 만년 과장의 역할이 분명히 있는데, 그냥, 어, 서둘지 않고 꾸준히 그냥 그 속도로 가다 보면, 어, 길이 있다는 생각을 하고, 그 길에 분명히 노소회가, 노소의 스터디가 분명히 존재했고, 이영현 교수님이 많은 도움을 주셨고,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이 자리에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고, 어, 성큼성큼 가는 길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한 발 한 발 조금씩 가다 보면, 어, 분명히 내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와서 놀더라도, 와서 핸드폰을 보더라도 와서 이 시간을 꼭, 어, 하다 보면 일 년 후에 분명히 달라진 내 모습이 있을 테니까 그 모습을 상상하시면서 열심히 참석해 주시기를 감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 김강준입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스터디가 우리 노원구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
안녕하십니까. 어, 홍보국장 임경란입니다. <laughs> 어, 저는 여기 뭐 뭘 배우러, 배우러 왔는데 배운다라는 그런 그 어려운 생각을 가지면 안 되고 이 하나의 놀이터로 생각하고 늘 와서 핸드폰을 가지고 놀고 또 우리 또 강사님들의 좋은 얘기 들어가면서 즐거운 놀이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도 오셔가지고 가입하셔서 예, 좋은 놀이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종원입니다. 뭐, 그, 그 국장이 뭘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어, 하여튼, 음, 임명을 받아서, 어, 회장님을 잘 보필해서, 어, 여러분들하고, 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자, 우리 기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소 십사 기 이용준입니다. 제가 사실 여기 스터디에 들어온 거는 한 일 년 과정 끝나고 지금 이제 이 년 과정 시작하는 과정인데, 이 배움이라는 거는 무궁무진한 것 같아서 어, 나이는 있지만 그래도 뭔가 배워보겠다는 그런 마음에 여기 그 이은정 회장님 후에 같이 타게 되었습니다. 어, 열심히 노력할 것이며 어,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너무 많아요. 네.
아니, 찍으시는 분이 뒤로 가셔야지.
뒤로 가야지.
맞네, 맞아.
안녕하세요. 저는 십오 기 이홍입니다. 어, 일단 우리 부장님을 일해서 열심히 홍보하시고 우선 저부터 잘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어, 홍보 어, 든든한가요? 네.
하트!
한 번 더 하죠.
자, 이정원.
네, 저를 처음 보는 분 계세요? 한 분? 어제, 어제 밤에 또 우리 이은정 회장님이 했던 내용이 살짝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어, 또 완전 새로운 내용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아마.
아, 새로운